오늘은 포항에서 아주 귀한 선물이 왔습니다. <laughs> 바로 과메기입니다. 과메기. 포항 구룡포에서 과메기가 이렇게 왔어요. <gasps> 뭐야? 어머머, 어머머. 아, 이렇게 오는구나. 와, 바로 먹기 편하게 이렇게 다. 와우. 어머머. 이거는 생미역. 그 다음에 과메기까지 이렇게. 와우. 언니 너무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 세상에. 초장까지 이렇게. 저 오면서 초장 사와야지 그랬는데 깜빡하고 왔거든요. 근데 초장까지 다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네요. 바로 먹기 편하게. 어머 세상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잘 먹을게요. 과메기, 초장, 물미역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김도 있고요. 그 다음에 혹시 몰라서 월병도 조금 이렇게 준비했고요. 오늘은 회장님께서 보내주신 과메기에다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추에다가 과메기를 초장에 살짝 찍어서요. 마늘 하나 넣고 고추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한번 먹어볼까요? 과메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배추도 이렇게 싸 먹으니까 식감도 살면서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미역에다 먹는 것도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는 안 먹어봤는데 김 하나 올리고 미역을 올리고 그 다음에 과메기 두 점을 올리고, 그 다음에 제가 와사비를 살짝 했어요. 여기다가 와사비를 살짝 섞어서 올리고 난 다음에 마늘, 고추 <laughs> 이렇게 해서 먹방들을 보면 사람들 갑자기 동공이 커지면서 고개를 흔들어 <laughs> 보면서 저건 또 뭐지? 했는데 그게 절로 된 것 같아요. 과메기 식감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살만 발려서 이렇게 보면 살만 발라가지고 이렇게 말린 것 같아요. 기름이 쫙 이렇게 빠져가지고 그냥 한번 맨입에 먹어볼까요? 이번에는 배추에다가 김을 올리고 <laughs> 김을 두 장은 좀 많지? 김을 올리고 물미역을 올리고 그 다음에 마늘, 고추, 과메기 한 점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이것은 또 맛이 어쩔지. 환상의 조합이에요. 이것도 괜찮아. 야, 미역이 신의 한 수네. 야, 아, 좀 한 잔까지 아까우니까.
저는 처음에 과메기를 크기를 아주 작게 잘랐어요. 요만큼씩 잘랐는데 먹다 보니까 입안에서 너무 부드러워서 순식간에 어디로 가고 없어요. 혓바닥으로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부드러워서. 그 다음부터는 큼직하게 자릅니다. 이거 대박이야. 이거 진짜 대박이야. 와, 저는 이 과메기를 그렇게 즐겨 먹지를 않았거든요. 언니네 집에서 가가지고 언니가 워낙 과메기를 좋아하니까 언니네 집 가서 한 번씩 먹어봤는데 이렇게 안 먹었어요. 이렇게 안 먹었는데 와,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대박인 것 같아요. 얼마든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너무 신선하니 그냥 바다를 다 품은 것 같아요. 저는 어려서 완도에서 더 들어가는 작은 섬에서 자랐거든요. 엄마 아버지가 미역, 김, 또 아버지가 김씨를 키우는, 김씨를 배양하는 배양장을 하셨어요. 그래갖고 바다에서 컸는데, 저희 완도 바닷가에서는 이 과메기가 안 나와서 이렇게 먹어보지를 못했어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이시고 내가 좋아하는 우리 회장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실컷 먹어본 것 같아요. 와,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요. <laughs> 여러분 미안해요. 이건 약 올리는 거죠? 제가 먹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음식을 이렇게 먹다 보면 배부르다 질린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얘는 전혀 질린다는 느낌이 안 드는 것 같아요. 와. 와, 진짜 와, 진짜 와네. 와, 이런 맛은 처음인 것 같아요. 와, 미안한데 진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배추하고 김하고 미역하고 그다음에 과메기하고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실파도 좀 넣어서 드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실파는 조금 그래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넣고 마늘 넣고 해가지고 먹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잡고 초장을 묻혀서 제가 처음에 이거 먹을 때는 비리면 어떡하지? 그 생각을 했고, 처음에 한 입 먹었을 때는 약간 비릿함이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이쯤 되니까 이 비릿함을 즐겨지네. 맛있네. 그리고 요렇게 드실 때는, 그냥 이렇게 잡고 드실 때는 초장 살짝만 찍으세요. 조금 아까 제가 모르고 많이 비릴까봐 초장을 왕창 묻혔거든요. 짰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와, 근데 이것도 좀 많이 묻었네. 맛있어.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 얘는 끝까지 끝까지 자기를 기억해달라 그러네. 이 맛이. 와, 자기를 갖다가 제 머릿속에다 확 박아놓은 것 같아요. 와, 맛이 정말, 와, 이거 매력있네. 묘한 매력있어요. 뭐 달거나 뭐 짜거나 씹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고 그냥 맛은 크게 뭐 이렇게 이 맛이야 이렇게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맛은 그냥 무맛인 것 같아. 근데 약간 뭐라 그럴까? 오랫동안 묵혀놓은 멸치를 갖다가 기름이 쫙 나 있는 멸치들 있잖아요. 걔네들 닦아가지고 한 입 먹어보면 그 약간 짠맛이 나면서 약간 그것도 좀 맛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 짠맛이 없이 그냥 그 느낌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양념을 넣고 이렇게 먹어보니까, 소스를 찍어서 먹어보니까 묘한 매력이 있어요. 뭔가 신나는 일을 하다 보면 막 콧노래가 나오잖아요. 음식을 먹으면서도 콧노래가 나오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맛이 푹 빠진 것 같아. 이제 큰일 났네. 계속 계속 먹고 싶을 것 같아요. 막 생각날 것 같아요. 혹시 몰라서 여기 안에 전화번호하고 막 명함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냉장고에다 붙여놨어요. 저희 집 냉장고가 3개예요. 3개인데 먹을 것들이 꽉 차 있는데 그게 안 보여. 어떡하지? 마지막 한 개 남은 거라 와사비를 듬뿍 넣고 마지막 한 개 남은 거라 정성을 들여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와사비 살짝 넣어서 드시는 것도 강추합니다. 많은 분들 제 영상을 보면서 여행 브이로그인데 요즘은 식당 가서 먹고 또 집에서 이렇게 간혹 가다가 음식 하는 거 올리고 또 오늘은 먹방까지 하니까 놀라셨을 거예요. 겨울이라 제가 많이 움직이지를 못해요. 많이 움직이지를 못해서 그래서 영상을 올리긴 해야 되겠고 먹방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먹는 걸 보면서 벙이 흉하진 않았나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먹방도 많이 있고 잘 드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러는데 아줌마가 느닷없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먹는 걸 보고 많이 놀라셨을 텐데 놀라신 분들 죄송하고요. 날씨가 풀리고 그러면 다시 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laughs> 꽃 달고 한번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과메기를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짜잔! 멀리 포항에서 이렇게 과메기를 보여주신 우리 해자 다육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고요. 과메기 잘 먹었는데요. 힘을 얻어가지고 올 봄에는 전국 방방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아름다운 영상 많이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